막 나오고 있어요. 구슬들이 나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가리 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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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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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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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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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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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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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날씨가 눈이 왔다 비가 왔다 오락가락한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다양한 장난감 영상입니다. 소리가 좋은 장난감을 만져보고 입소리도 내보고, 소리가 좋은 장난감을 입소리도 내보고 두들겨보고 태핑도 해보고 여러가지 핸드무브먼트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장난감을 만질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났답니다. 그러면은 제가 장난감을 어 이렇게 많이 샀거든요. 짜잔! 이거를 이 중에서 소리가 좋을 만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샀어요. 압출 주물럭이래요. 압출 주물럭. 복복복 소리가 아주 잘 들릴 것 같아요. 듣는 것도 경쾌할 것 같고 시각적인 트리거도 좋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짜자잔. 절대로 먹지 말라고 써져 있어요. 뜯어볼게요.
엄청 찐득거려요. 여러분, 어렵게 맸는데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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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런 동그란 구슬들이 막 빠져나오거든요. 엄청 찐득거려요. 거의 슬라임 수준이에요. 어, 와, 이거 여기서 지금 동그란 구슬들이 빠져나오고 있어요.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는 게 아니고 그냥 구슬들이 빠지네요. 이렇게 해서 으악, 구슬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구슬들이 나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구슬이 툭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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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득찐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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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득찐득. 와, 이거는 놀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구슬이 쭉 나왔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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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왔다 들어갔다. 어, 빠졌어. 빠진 건 다시 넣어줘야 돼요. 쭉 나왔다 들어갔다 쭉 나왔다 들어갔다. 조금 징그러운 쭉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톡톡톡톡 알갱이가 톡톡톡톡. 그 여기 속에 들어있는 말랑말랑한 구슬들이 빠져요. 원래 이렇게 노는 건가? 자꾸 빠져가지고 마이크를 치네요. 이러 자꾸 빠져요. 구슬들이 자꾸 빠져요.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게 맞는 걸까요? 이게 맞는 걸까요? 으악, 이건 더 이상 못 가져 놀 것 같아요. 자꾸 구슬들이 빠져요. 저희 집 개들이 먹을까봐 너무 무서워요. 어, 얘는 불량품인 건지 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구슬들이 자꾸 빠집니다. 저희 집 개들이 먹을까봐 걱정돼요. 이거를 정리하고 제가 다른 장난감으로 가져올게요. 짜라란! 이거는 주물럭, 무지개소리 주물럭이라고 너무 예쁘죠? 무지개 색깔 주물럭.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한번 만져볼게요. 우와, 뽀득뽀득 소리가 나요. 눈 밟는 소리 같기도 하고. 이거 만지는 느낌이 좋네요. 만지는 느낌이 좋아요. 이젠 입소리도 같이 내볼게요. 보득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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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득 보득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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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보득보득 소리가 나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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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예쁘다, 색깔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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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요즘 유행하는 뭔가 약간 쫀득 쿠키 같기도 하고요. 아, 맛있겠네요. 뭔가 맛있게 생긴 느낌. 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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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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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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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이것도 있고 다른 색깔도 있거든요. 얘는 아예 하얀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하얀색 크리스탈 같아요. 어, 빛에 반사되면서 진짜 너무 예뻐요, 색깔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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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끝에, 눈 끝에, 뽀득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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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뽀득. 이 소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프링도 가져왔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소리가 좋은데요. 똑딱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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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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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이제는 이거를 앞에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와, 자, 저의 마음 하트를 담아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슉슉슉슉 터널을 뚫고 갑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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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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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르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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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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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트 하트 무늬 스프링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라라라라라라. 이거를 이제 연결해가지고 뽀득뽀득 소리를 내볼게요. 짜라라라. 짜라잔. 여러분, 이런 것도 가져와 보았어요. 짠짠짠짠. 근데 소리가 그닥 좋진 않네요. 너무 큰 소리가 들려요. 얘를 구부릴 때마다. 보실래요? 이러고 가지고 노는 건가 봐요. 이렇게. 자자자자자자. 슥싹 슥싹 슥싹. 쭈쭈 감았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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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았다 떴다. 짜라잔. 말랑인데 크리스마스 말랑이에요. 너무 예쁘죠?
짜라잔! 어때요? 띠용띠용. 색깔이 너무 예쁘죠? 얘를 슉슉 툭 툭. 어! 여기에 들어있는 파츠 반짝이들이 떨어지네요. 이렇게 만져볼게요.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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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엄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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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냠냠냠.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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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질락 말랑 만질락 말랑 만질락 말랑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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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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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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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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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말랑말랑. 찐득찐득한 소리가 나요. 너무 예쁘죠? 근데 여기 있는 파츠들이 떨어져요. 냄새는 화학 냄새가 나요. 이런 뽕뽕이도 들어있는데 안 뺐어요. 마지막이에요. 짜란! 이런 큐빅 스티커도 사보았답니다. 어, 약간 환, 환공포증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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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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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이렇게 다양한 장난감들을 가져와 보았는데 어, 많이 샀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좋을 만한 물건이 많이 어, 안 산 것 같아요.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네, 뭐 약간 압출 말랑이는 지금 찾아보니 약간 원래 그러고 노는 거더라고요. 압출을 해가지고 뽕뽕뽕뽕 구슬이 나오, 나오면서 노는 그런 놀이더라고요. <laughs> 네. 하지만 저희 집은 강아지가 있으므로 강아지가 먹을까봐 걱정이 되는, 그래서 뽕뽕뽕뽕 압출을 하고 뽕뽕뽕뽕 뽕뽕뽕뽕 압출을 하고 뽕뽕뽕뽕 압출 압출 압출을 하고 싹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쭉쭉. 그러면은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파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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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별이었습니다. 안녕.